한일가왕전 이천이십오 분 제작진의 소름 돋는 계획이 마침내 드러났다. 박서진의 무대가 마지막에 방송된 진짜 이유는? 이 결정 뒤에 숨겨진 충격적인 진실은 무엇일까? 매주 뜨거운 화제를 낳고 있는 엠비엔 한일가왕전 이천이십오 분 지난 삼 회 방송은 그야말로 가왕 박서진의 독무대였다. 그는 압도적인 실력으로 팀을 구했을 뿐만 아니라 파격적인 선곡으로 아티스트로서의 깊이를 증명하며 시청자들에게 전율과 감동을 동시에 선사했다. 하지만 방송 직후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그의 무대가 방송 마지막에 배치된 진짜 이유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었다. 제작진의 신의 편집 뒤에 숨겨진 충격적인 진실은 무엇일까? 시청률을 위한 신의 편집의 비밀. 삼 회 방송은 최수호와 타쿠야의 대결로 시작해 박서진의 무대가 마치 최종 보스처럼 마지막에 등장했다. 그러나 이는 실제 녹화 순서와는 달랐을 가능성이 높다. 그 근거는 바로 지난 이 회 방송에서 신승태가 했던 발언 때문이다. 신승태는 박서진이 신노스케를 지목하려 하자 서진이는 히든 카드로 마지막에 나가야 한다며 만류했다. 만약 실제 녹화 순서가 방송처럼 박서진이 마지막이었다면 신승태의 이 발언은 앞뒤가 맞지 않는다. 결론적으로 제작진은 시청자들의 긴장감을 극대화하고 시청률을 끌어올리기 위해 실제로는 중간 순서였던 박서진의 무대를 편집을 통해 마지막으로 옮기는 신의 한 수를 둔 것이다. 이는 박서진의 무대가 삼 회 전체의 하이라이트이자 제작진이 가장 신뢰하는 시청률 카드임을 스스로 인정한 셈이다. 가왕의 품격, 퍼포먼스가 아닌 철학을 노래하다. 편집으로 인해 마지막 순서에 등장한 박서진은 일 대 일 즉흥 선발전에서 모두의 예상을 뒤엎는 파격적인 선곡을 선보였다. 그가 선택한 곡은 서유석의 가는 세월. 이 곡은 인생의 깊은 철학과 진리를 담고 있는 명곡으로 젊은 세대에게는 다소 생소할 수 있는 노래다. 하지만 박서진은 화려한 장구 퍼포먼스 대신 오직 목소리 하나로 승부하겠다는 정공법을 택했다. 그의 목소리에는 단순히 감미로움을 넘어 인생의 모든 희로애락을 겪어본 사람만이 낼 수 있는 깊은 연륜이 담겨 있었다. 그는 단지 흥겨운 무대를 만드는 퍼포머가 아닌 노래에 담긴 철학을 이해하고 표현하는 진정한 아티스트임을 증명했다. 윤명선 심사위원 역시 가사와 목소리가 혼연일체가 된 최고의 무대라고 극찬했으며 결과는 백칠십팔 대 이십이라는 압도적인 승리였다. 빛나는 가왕의 매너, 승리보다 더 큰 울림을 주다.
일 대 일 즉흥 선발전에서 승리를 거둔 박서진은 곧바로 이어진 본선 이 차전 일 대 일 한곡 배틀에서 일본의 스 유다이와 재대결을 펼쳤다. 그들은 오자키 유타카의 별표 별표 I love you 별표 별표를 함께 불렀다. 이 무대에서 박서진은 또 한 번 이 가왕의 품격을 보여주었다. 그는 유다이가 노래할 때는 뒤에서 묵묵히 화음을 쌓아주며 상대를 존중했고 자신의 차례가 되었을 때는 흔들림 없는 단단한 보컬로 무대의 중심을 잡았다. 결과는 백오십일 대 사십구, 또 한 번의 압승이었다. 하지만 더욱 빛났던 것은 승리 후 그의 겸손한 매너였다. 엄청난 점수 차이에 기쁨을 감추기보다는 오히려 당황스럽고 미안한 표정으로 굳어있는 유다이의 어깨를 다독이는 모습은 보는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다. 대기실에 돌아와서도 일본팀 가수들에게 먼저 다가가 커피를 사주는 모습 등은 그가 왜 실력뿐만 아니라 인성에 있어서도 가왕이라 불리는지를 여실히 보여주었다. 결론적으로 한일가왕전 삼 회는 박서진이라는 아티스트가 단순한 스타를 넘어 깊이 있는 철학과 빛나는 인성을 겸비한 진정한 가왕임을 증명한 회차였다. 그의 활약 덕분에 한국팀은 위기에서 벗어나 최종 승리를 거두었고 그의 존재는 팀의 구심점이자 정신적 지주 역할을 완벽하게 수행했다. 다음 무대에서 그가 또 어떤 감동적인 도전을 보여줄지 가왕 박서진의 다음 행보에 귀추가 주목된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빛난 팀의 심장. 삼 회 방송이 편집의 힘으로 박서진의 원맨쇼처럼 보였지만 현장 관계자들은 그가 단순한 에이스를 넘어 팀의 정신적 지주였다고 입을 모은다. 특히 일 차전 한일전에서 한국팀이 일 대 삼으로 뒤처져 사기가 땅에 떨어졌을 때 박서진의 역할은 더욱 빛을 발했다. 대기실에는 긴장감과 패배감이 뒤섞여 무거운 공기가 흘렀다. 그 순간 박서진은 화려한 언변이나 뜨거운 외침 대신 조용하고 단단한 목소리로 팀원들을 다독였다. 여러분, 괜찮습니다. 저희는 저희가 가진 걸 보여주면 됩니다. 점수에 연연하지 말고 노래에 진심을 담으면 됩니다. 저희가 사랑하는 트로트, 그 깊이를 일본 팀에게 보여주고 오는 겁니다. 그의 말은 끓어오르는 용암처럼 뜨겁지 않았지만 차분하고 안정적인 온도로 팀원들의 마음을 감싸 안았다. 팀원들은 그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고 무거운 짐을 내려놓은 듯 홀가분한 표정으로 무대에 나섰다. 박서진의 존재는 단순한 실력자가 아닌 팀의 심장을 뛰게 하는 구심점이었던 것이다. 가왕의 철학, 그 시작은 먼 길. 박서진이 가는 세월을 선곡했을 때 많은 이들은 그저 파격적인 도전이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그의 깊이 있는 선곡은 단 한 번의 우연한 선택이 아니었다.
그의 음악적 철학은 이미 오래전부터 차곡차곡 쌓여왔던 것이다. 어린 시절부터 오랜 무명 생활을 거쳐온 그는 화려한 기교나 퍼포먼스보다 노래가 가진 본연의 힘, 즉 가사에 담긴 인생의 깊이를 전달하는 데 집중해왔다. 그는 무대 위의 스포트라이트가 아닌 노래의 진심을 쫓아왔다. 그래서 그의 앨범에는 젊은 가수가 쉽게 부르지 않는 삶의 무게와 철학이 담긴 곡들이 유독 많았다. 삼호곡, 범해 같은 곡들을 부를 때 그의 목소리에는 마치 오랜 세월을 살아온 사람처럼 깊은 울림이 있었다. 가는 세월은 바로 그러한 그의 음악적 여정의 정점을 보여주는 곡이었다. 그는 이 곡을 통해 나 박서진은 단순히 흥을 돋우는 가수가 아니라 인생을 노래하는 진정한 예술가라는 것을 온몸으로 증명했다. 화려한 장구 없이도 그의 목소리 하나만으로 무대가 꽉 찼던 것은 그가 가진 음악적 내공과 철학이 그만큼 깊고 단단했기 때문이다. 사 회의 예고, 너무합니다에 숨겨진 전략. 삼 회의 압도적인 승리 후 사 회 예고편에 비친 박서진의 다음 선곡은 또 한 번 모두의 예상을 뒤엎었다. 그는 김수희의 명곡 너무합니다를 선택했다. 가는 세월로 철학적인 깊이를 보여줬던 그가 이번에는 짙은 감성과 한이 담긴 정통 트로트 발라드에 도전하는 것이다. 표면적으로는 단순한 감성 트로트처럼 보이지만 이 선곡에는 박서진만의 치밀한 전략이 숨겨져 있다. 너무합니다는 사랑의 배신과 한을 절절하게 표현하는 곡이다. 이는 그동안 박서진이 보여줬던 긍정적이고 밝은 에너지와는 거리가 멀다. 그가 굳이 이 곡을 선택한 것은 자신의 음악적 스펙트럼이 얼마나 넓은지를 보여주기 위함이다. 묵직하고 깊은 감정까지도 완벽하게 소화해낼 수 있는 올라운더 아티스트임을 증명하려는 것이다. 또한 이 곡은 일본인에게도 익숙한 멜로디와 감성을 지니고 있다. 가라오케 문화가 발달한 일본에서 한과 애절함이 담긴 한국 트로트는 큰 사랑을 받아왔다. 박서진은 이 곡을 통해 일본 시청자들에게도 깊은 공감대를 형성하며 점수뿐만 아니라 마음까지 사로잡으려 하는 것이다. 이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의 힘으로 양국의 문화를 잇겠다는 거대한 포부처럼 느껴진다. 가왕이 만든 새로운 길, 겸손이 가장 강력한 무기다. 박서진의 가왕으로서의 진가는 실력뿐만 아니라 인성에서도 빛을 발한다. 삼 회 방송에서 보여준 일본 팀 유다이에 대한 그의 배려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다. 압도적인 승리 후 그는 기뻐하기보다 상대 선수의 마음을 먼저 헤아렸다. 이는 오랜 무명 시절의 서름과 역경을 이겨내고 정상에 올랐기에 가능한 겸손함이었다.
그는 자신이 받았던 사랑과 위로를 이제 다른 이에게 돌려주고 있는 것이다. 그의 겸손함은 단순한 미덕이 아니다. 그것은 그를 가장 강력한 아티스트로 만드는 무기다. 그는 늘 자신을 낮추고 상대를 존중하며 오직 노래로만 소통하려 한다. 팬들은 그런 그의 진실된 모습에 더욱 깊이 감동하고 동료들은 그의 인품에 존경을 표한다. 박서진의 성공은 단순히 한 가수의 이야기가 아니다. 그것은 실력과 인성을 모두 갖춘 아티스트가 어떻게 시대의 아이콘이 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새로운 길이다. 이제 박서진은 트로트의 미래를 짊어진 젊은 선두주자로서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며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다. 그의 다음 행보가 기대되는 이유는 그가 보여줄 또 다른 놀라운 무대 때문이기도 하지만 그가 트로트라는 장르에 부여할 깊은 의미와 철학 때문이기도 할 것이다. 그의 노래가 우리에게 들려줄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일. 심층 분석, 박서진의 전략적 선곡과 숨겨진 의미. 우리는 지난 방송에서 박서진이 가는 세월을 선곡하며 모두를 놀라게 한 사건을 깊이 있게 다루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파격적이라는 단어로는 그의 선곡에 담긴 깊은 의미를 온전히 설명할 수 없습니다. 이는 단순한 무대 위에서의 용기를 넘어 자신을 둘러싼 세간의 평가를 정면으로 돌파하려는 별표 별표 박서진의 전략이자 철학 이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데뷔 초부터 박서진에게는 장구의 신이라는 수식어가 늘 따라붙었습니다. 그의 화려하고 역동적인 장구 퍼포먼스는 분명 그를 대중에게 각인시키는 강력한 무기였지만 동시에 퍼포먼스에 비해 가창력은 약하다는 일부의 편견을 낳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박서진은 이 모든 편견을 스스로 깨부수기로 결심했습니다. 가는 세월은 그 결심을 세상에 선포하는 무대였습니다. 장구 없이 오직 마이크 하나만 잡은 채 무대에 선 박서진은 그동안의 모든 평가를 뒤엎는 압도적인 가창력을 선보였습니다. 이십 대 청년의 목소리에서 뿜어져 나오는 깊은 연륜과 감정은 장구의 신이 아닌 별표 별표 노래의 신 별표 별표로서의 새로운 정체성을 확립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의 선곡은 단순히 경연에서 이기기 위한 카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별표 별표 나는 퍼포먼스형 가수가 아닌 진정한 감성형 보컬리스트 별표 별표라는 사실을 대중에게 증명하고자 하는 치열한 고민의 결과였습니다. 이. 리더 박서진, 팀을 하나로 묶는 보이지 않는 힘. 한일가왕전 삼 회에서 박서진은 단순히 두 번의 압도적인 승리를 거둔 에이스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한국팀의 사기를 끌어올리고 팀원들을 하나로 묶는 별표 별표 리더 별표 별표로서의 역할까지 완벽하게 수행했습니다. 방송에서는 그의 무대만 부각되었지만 비하인드 영상이나 현장 스태프들의 증언에 따르면 그는 녹화 내내 팀원들의 컨디션을 살피고 따뜻한 격려를 아끼지 않았다고 합니다. 다른 팀원들이 긴장하거나 자신감을 잃었을 때 박서진은 우리 모두 한 팀이니까 부담 갖지 말고 즐기자며 분위기를 주도했습니다. 특히 일 대 일 즉흥 선발전에서 신노스케에게 승리한 후 그는 곧바로 대기실로 돌아와 팀원들에게 제가 해냈습니다 라고 외치며 기쁨을 나누는 대신 승리의 영광을 팀원들에게 돌렸습니다. 모두가 잘해줘서 제가 마지막까지 힘을 낼 수 있었다 하는 그의 한마디는 단순한 겸손을 넘어 팀에 대한 깊은 애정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박서진의 이러한 리더십은 단기적인 성과를 넘어 한국 팀 전체의 시너지를 극대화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그의 따뜻한 리더십 아래 한국팀은 경연의 압박감 속에서도 서로를 믿고 의지하며 더 좋은 무대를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삼. 가는 세월이 남긴 파장, 그리고 K트로트의 미래. 박서진이 부른 가는 세월은 방송 이후 음원 차트에서 역주행하며 엄청난 화제를 모았습니다. 수십 년 전의 명곡이 이천이십오 년 경연 프로그램에서 재해석되어 젊은 세대에게까지 사랑받게 된 것입니다. 이는 별표 별표 트로트의 세대 확장성 별표 별표를 증명하는 중요한 사례로 평가됩니다. 음악 평론가들은 박서진은 단순히 옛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인생의 철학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했다고 극찬했습니다. 그의 무대는 가는 세월이라는 곡이 단순히 옛날 노래가 아닌 별표 별표 시대를 초월하는 명곡 별표 별표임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습니다. 이러한 성공은 젊은 트로트 가수들에게 새로운 도전에 대한 영감을 불어넣었고 앞으로 K트로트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은 유지하되 현대적인 해석과 깊이 있는 메시지를 담는 것, 이것이 바로 박서진이 가는 세월을 통해 세상에 던진 메시지였습니다. 사. 다음 무대를 향한 기대, 너무합니다에 담긴 새로운 도전. 한일가왕전 다음 회 예고편에서는 박서진이 김수희의 명곡 너무합니다를 선곡하는 모습이 공개되었습니다. 이 곡은 가는 세월과는 또 다른 결을 가진 애절하고 깊은 감정 표현이 중요한 노래입니다. 가는 세월을 통해 철학적 보컬리스트의 면모를 보여준 박서진이 이번에는 감성장인으로서의 진가를 발휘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매 무대마다 상상 이상의 선곡과 완벽한 무대로 시청자들을 놀라게 하는 박서진. 그의 선곡에는 매번 깊은 전략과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과연 너무합니다라는 곡을 통해 그는 어떤 새로운 매력과 깊이를 보여줄까요?
그의 다음 무대는 한일가왕전의 승패를 결정짓는 중요한 분수령이 될 것입니다. 오. 결론, 가왕 박서진, 그는 왜 특별한가? 한일가왕전 삼 회는 박서진이라는 한 명의 아티스트가 왜 가왕이라 불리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고 퍼포먼스가 뛰어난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노래의 철학을 담을 줄 아는 깊이를 가졌고 팀원들을 아우르는 따뜻한 리더십을 지녔으며 겸손함과 배려로 상대를 존중하는 인성을 갖춘 사람입니다. 박서진의 성공은 개인의 영광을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의 한계를 뛰어넘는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행보 하나하나가 K트로트의 역사를 새롭게 써내려가고 있는 것입니다. 앞으로 그가 보여줄 또 다른 무대와 이야기에 우리 모두의 눈과 귀가 집중되고 있습니다.